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TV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그 새만금 좋은 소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밤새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이제 한강 수계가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일부 지역은 침수가 되어서 통행하기가 좀 힘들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상기온 현상들 때문에 환경 재앙 그리고 지구적 재앙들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예전하고 좀 많이 틀린 부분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도 한번 오면은 좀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피해가 가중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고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게 됩니다. 세상은 이제 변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맞춰서 사실은 투자를 하는 것이 돈의 흐름을 잘 맞춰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만이 큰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새만금에 왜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 했을 때, 세상에 대한 변화를 감지를 여러분들 하셨을 때 어떻게 느껴지고 계십니까? 산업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지구 온난화 현상으로 인해서 환경적 파괴 그리고 지구적 재앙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다 보니까 환경하고 관련된 그러한 산업들이 많이 지금 현재 뜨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것인가에 대해서 세상이 지금 연구하고 있고 그쪽 관련된 산업들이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친환경하고 관련된 산업은 바로 트렌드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에너지를 만드는 것도 예전에는 화력발전소를 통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만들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공장들 또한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그러한 전기에너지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친환경을 통해서 만들어진 에너지를 통해서 산업화를 일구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캠페인 RE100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이 하나의 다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4차 산업이라고 얘기 들어보셔서 아실 건데요. 4차 산업혁명의 전진기지로 떠오르는 곳이 바로 또 새만금이기도 하고 재생에너지의 메카이기도 하다라고 보면 새만금은 대한민국의 대표주자임에는 틀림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방위산업에 대한 부분들도 부각을 했는데, 전쟁에 대한 리스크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다 보니까 각 나라들은 무기를 통해서 자국을 방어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다. 결국에는 방위산업에 대한 부분들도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결국에 대한민국의 방위, K방산이라고 유명해지고 있죠. 그런 부분들이 지금 새만금에 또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을 어떤 트렌드를 아우르는 곳이 바로 새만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최근 들어서 부각이 되는 산업 분야가 있는데 바로 2차전지 관련된 산업 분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핫트렌드, 엄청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년 30%의 성장률, 앞으로 향후에도 10배 이상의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2차전지에 관련된 산업 어떻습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7월 20일 전후로 해서 2차전지 관련된 특화단지까지 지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새만금이 특화단지가 지정이 될 가능성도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한 산업이 최근 들어서 새만금에 계속해서 유치가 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전에 투자하기로 했던 그런 기업들, 그리고 올해 투자하기로 했던 그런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본격적으로 건축행위가 이루어지는 모습들이 감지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는 건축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들어와야 되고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 이러한 것들이 가시적으로 지금 눈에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몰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주변 일대 상권에 대한 어떻습니까? 활성화가 이루어지고 사람들로 통해서 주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땅이 필요하고 거기다 건물을 올려야 되고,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 상반기에 투자했던 부분들이 올 하반기부터 착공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내년, 내후년, 아니 몇 년 동안은 건축붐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건축붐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필요한 땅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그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 결국에는 땅값 상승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느끼는 군산에 대한 토지 시장의 흐름은 어떻습니까? 폭등 전야제다. 폭등하기 바로 직전에 있는 그런 상태로 여러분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갖다가 예를 들어 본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평택의 고덕신도시 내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이미 짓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감지하지 못했고 주변 일대 땅값은 어떻습니까? 저평가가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상황이 갑자기 바뀌면서 반도체에 대한 부각과 그리고 매스컴에 뜨기 시작하면서 땅값이 1년도 안 돼서 2배 올라갔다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군산에 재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은 바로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면은 틀림이 없다. 자, 새만금 TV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자, 새만금의 국가산업단지 내에 건축공사가 엄청나게 이제 활기 돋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현재 18개 개소 건축공사가 진행 중에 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얘기는 결국에는 사람들을 유입을 시킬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땅 가격을 폭등할 수 있는 전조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새만금 개발청은요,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내 각종 생산설비 연구 등을 위한 건축공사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고 13일 밝혔는데요. 개발청에 따르면 새만금 국가산단 내에 올해 신규 건축 허가 건수가 10건, 자, 6월 말 기준입니다. 이 중에서 5개 기업이 착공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2022년도 이전에 착공된 건축 현장은 13건이라고 해서 총 18건의 건축공사가 현재 진행 중에 있다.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인부가 필요하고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부분들이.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차전지 관련된 입주계약을 체결한 기업은 올 하반기부터 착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이전에 투자한 것보다도 올 상반기 투자한 기업들에 대한 그 사이즈 자체가 틀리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올 하반기부터는 더욱더 어떻습니까? 건축붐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다 보니까 새만금 사업지역의 건축 경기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현재 건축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18개 기업의 새만금 총 투자 금액은 1조 1313억 원으로 집계되었는데요. 자, 이 중 1510억 원이 건축공사에 투입돼 13개의 지역 건설업체 일감이 제공된 상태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앞으로 어떻습니까? 건축행위가 이루어질 투자 금액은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이 정도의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상권에 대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 새만금 인근 상권의 이용도 크게 늘어났다. 크게 늘어났다. 지역경제 활성화가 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상권에 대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올 하반기부터 더욱더 착공이 되고 내년에는 더욱더 가속화가 이루어질 것인데, 그러면은 군산 경기가 어떻게 될 것입니까? 그리고 주변 일대 사람들이 몰려옴으로 해서 필요한 땅이 공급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한 땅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땅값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너무나도 확실한 게 아니겠습니까? 또 건축공사가 완료될 경우에 시설 운영을 위해서 1378명의 인력이 고용될 예정이며 지역 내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김경안 새만금 개발청장 이번에 취임하셨죠. 현 정부의 정책 기조에 발맞춰 새만금 지역을 기업활동의 전초기지로 삼을 수 있도록 물리적 환경을 조성하고 원스톱 서비스로 기업을 유치하겠다, 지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새만금을 비행기에서 바라보면서 얘기했던 말 기억나십니까? 뭘까요? 새만금을 기업들이 바글바글 거리는 곳으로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당연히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정치인 김경환 새만금 개발청장은 지금 이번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것으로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고, 이번에 특화단지 지정권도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어떻습니까? 지정될 가능성이 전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더욱더 어떻습니까? 불을 지피 기름을 붙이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어진 투자진흥지구 지정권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관련된 특화단지 지정권까지 또 하나 어떻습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완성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외국계 기업, 우리가 바라고 있는 테슬라 기업의 기가팩토리 공장까지 유치한다라고 하면 2차전지에 어떻습니까? 완결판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더욱더 심리를 자극시킬 거고, 그 주변 일대의 부동산 가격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산은 이제 시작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조금 고개를 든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투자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투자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새만금 TV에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